MBN 뉴스파이터 스튜디오가 그날 갑자기 숨을 삼키듯 조용해진 순간을 시청자들은 아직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생방송 카운트다운이 끝난 후 불과 15분 자막 한 줄이 번뜩이자마자 세상은 온통 강문경의 이름 두 글자로 물들었습니다. 냉철하기로 악명 높은 패널과 심사위원 그리고 방송 베테랑 아나운서까지 하나같이 탄성을 터뜨리며 그는 진짜라고 외쳤고 촬영 현장 옆 대기실에 있던 스태프들조차 서로를 쿡쿡 찌르며 이게 실화냐를 연발했습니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정광석화처럼 치솟았고 SNS 실시간 트렌드는 강문경의 이름으로 압도적으로 장악되었습니다. 심야 뉴스 특유의 차가운 공기가 순식간에 뜨거운 호흡으로 변한 그 15분 동안 모든 카메라가 강문경의 숨결 하나하나를 따라가듯 줌 인과 아웃을 반복했습니다. 원고를 들고 있던 평론가는 정해진 멘트를 읽고 즉석에서 찬사를 쏟아냈고 아나운서는 감탄사 사이를 메우느라 목이 갈라질 정도로 톤을 끌어올렸습니다. 제작진이 준비한 리허설 큐시트는 무용지물이 되었고 국장급 간부가 급히 스튜디오로 뛰어들어와 계속 밀어붙여라고 손짓할 정도였습니다. 그야말로 평론가, 전문가, 언론인까지 한 목소리로 강문경 현상을 선언한 초유의 장면이었습니다. 이 기적 같은 방송 분량 15분은 한국 음악 방송사의 판도를 다시 그릴 만큼 충분한 파급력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진짜 소름 돋는 지점은 무대 이면에서 터져나온 수치의 힘이었습니다. 데이터 분석팀이 MBN 본사 서버를 휘저어 찾은 자료에 따르면 강문경의 최근 1년 저작권료 합계가 대한민국 상위 1% 변호사 중에서도 이름값으로 손꼽히는 백성문 변호사의 연봉 대비 무려 30배를 돌파했다는 사실이 단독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숫자는 거짓말을 모릅니다. 곡당 스트리밍이 1000만 회를 넘길 때마다 적립되는 정산 전국 투어에서 불티나게 팔린 실물 CD, LP 유튜브 조회수와 슈퍼챗 각종 예능 재방료, 심지어 해외 팬덤이 자체 서포트로 추진한 번역 자막 채널 광고 수익까지 한데 모으니 백 변호사의 사시 합격 로스쿨 수석 졸업 스토리보다도 훨씬 화려한 커브가 그려졌습니다. 차트 전문가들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고정된 한계를 뚫고 여기까지 치솟은 건 실로 괴물 같은 성장세라며 입을 모았습니다. 음악 산업 컨설턴트는 이 숫자를 들이대며 트로트는 10대와 글로벌 시장에서 힘들다는 통념 자체가 오늘부로 무너졌다고 선언했고, 재무제표를 들여다보던 문화경제학자조차 강문경이라는 브랜드는 이미 단순한 연예인이 아니라 하나의 미니 재벌이라는 총평을 남겼습니다. 과연 이 말도 안 되는 곡선 뒤에는 무엇이 숨어 있을까요? 첫 번째 비밀은 음색의 혁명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전통 트로트의 꺾임과 현대적 어택을 동시에 품은 하이브리드 구조입니다. 구수한 가락이 끝나자마자 R&B 창법이 스며들고 한숨에 바이브레이션 뒤에 재즈 스케일이 불쑥 고개를 내밉니다. 평론가들은 이를 두고 이중 나선 DNA 같은 음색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음성 분석 결과 강문경의 파형은 동일 주파수 대역에서 트로트 선배들과 비교해 음성 에너지 밀도가 17배 더 높았고 고음 부스트 지점의 공명치가 발라드 전문 보컬 못지않게 깨끗하게 뻗어 있습니다. 두 번째 비밀은 스토리텔링의 미학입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다. 노래와 노래 사이를 잇는 서사를 짜고 무대 위 LED 스크린과 조명을 디렉팅하며 심지어 자필로 써내려간 내레이션을 공연 중간에 삽입합니다. 그래서 팬들은 강문경의 무대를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강문경의 한 편의 영화를 보러 간다고 말합니다. 세 번째 비밀은 팬덤의 자발적 확장성에 있습니다. 어머니 팬들은 그의 공연장 바깥에서 무료 국밥을 나누고 10대 팬들은 벌세계에서 강문경 월드를 개발해 전 세계 친구들에게 투어를 제공합니다. 그 결과 온라인 유무료 콘텐츠 소비 총량은 작년 대비 240% 상승, 굿즈 판매는 310% 급증, 후원과 미디어 믹스 프로젝트 참여율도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방송 말미 박학다식으로 이름난 패널이 슬쩍 꺼내든 자료 한 장이 폭발적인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강문경 프로젝트 앨범 X로 가칭된 비밀 문서였습니다. 이미 국내 유명 작곡가 7인뿐 아니라 그래미 수상 경력의 해외 프로듀서 3명이 조인했고 대규모 오케스트라 녹음권을 확보했으며 수록곡 중 절반이 영어, 스페인어, 일본어 버전으로 동시 제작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여기에 미국 라스베이거스의 한 초대형 리조트가 내년 단독 residency를 제안했다는 사실까지 덧붙여지자 좌중은 마치 번개에 맞은 듯 얼어붙었습니다. MBN 뉴스파이터 고정 판넬로 MB타이가 냉정으로 불리던 한 평론가조차 이건 K트로트의 분기점이라며 마이크를 놓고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그러자 진행자는 사실 방송 직전 강문경 측이 제공한 브리핑 파일 중엔 더 큰 뉴스가 있었다면서 슬며시 새로운 그래프를 꺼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강문경 브랜드 효과가 붙은 국내외 기업 협업 리스트였습니다. 생활용품, 금융, 화장품, 심지어 친환경 전기차 스타트업까지 합류해 광고 모델 공동 캠페인 계약서를 체결했거나 논의 중이었습니다. 예상 총계약액은 공연 음원 수익과 별개로 연 150억 원 이상이었습니다. 스튜디오에서 모아는 탄성보다도 더 깊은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침묵 속에 자리한 건 압도적인 숫자 앞에서 느끼는 경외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 강문경은 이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어떻게 감당하고 있을까요? 그의 지인들은 입을 모아 무대 밖에선 여전히 동네 꼬마 같은 순수한 웃음을 보인다고 전합니다. 매니저는 연습실 문이 잠길 때까지 노래를 놓지 않는 집념이야말로 진짜 그의 실체라고 털어놓았고, 담당 프로듀서는 녹음 도중 멜로디가 이상하다고 느끼면 새벽 2시에도 팀 회의를 소집한다며 괴물 같은 집중력을 증언했습니다. 오히려 성공의 촉매는 탐욕이 아닌 배움의 갈망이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는 자투리 시간을 모아 클래식 성악 레슨을 들었고 최근엔 팝 음악 작곡 이론까지 섭렵해 스스로 선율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언론학 교수는 자기 객관화 능력을 갖춘 10대 슈퍼스타 케이스는 굉장히 드물다며 그의 성장 궤적이 제2, 제3의 강문경을 꿈꾸는 후배들에게 교과서가 될 것이라고 예측합니다.
이렇게 요동치는 현장에서 가장 큰 수혜자는 다름 아닌 한국 대중음악 그 자체입니다. 트로트는 오랫동안 중장년층의 애환을 달래는 향수의 장르로 치부되어 왔으나 강문경이 쌓아 올린 크로스오버 레퍼토리는 세대와 국적을 초월해 새로운 파일을 창출했습니다. 각종 디지털 플랫폼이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최근 6개월간 한국어 트로트 크로스오버 곡을 스트리밍한 해외 이용자 수는 전년 동기 대비 190% 증가했고 그중 절반 이상이 강문경 관련 콘텐츠에서 첫 재생 버튼을 눌렀습니다. 이 수치는 K-팝 신인 아이돌의 글로벌 확장 초기치와 비슷한 속도입니다. 이에 문화체육관광부는 강문경 사례를 중심으로 한국형 전통현대 융합음악의 세계화 지원책을 내놓을 예정이고 해외 투자 자본은 이미 강문경 NFT 수집카드 메타버스 팬미팅 같은 신규 비즈니스 모델 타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업계 일각에선 트로트가 K 콘텐츠의 마지막 퍼즐이라며 강문경을 필두로 한 대형 프로젝트가 K 콘텐츠 수출액을 수조 원 이상 끌어올릴 잠재력이 있다고 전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방송 종료 직전 진행자가 던진 질문 하나가 시청자들의 가슴을 쿵 치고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당신에게 강문경은 어떤 존재입니까? 멜로디에 위로받은 사람, 가족애를 깨달은 사람, 잃고 있던 꿈을 다시 꺼낸 사람, 그리고 단순히 좋은 노래를 듣고 행복해진 사람. 댓글창에는 수천 개의 사연이 폭포처럼 쏟아졌습니다. 누군가는 아버지가 요양병원에서 처음 미소 지었다고, 또 다른 이는 아이와 함께 부른 첫 듀엣곡이 강문경 노래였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MBN 뉴스파이터는 생방송 딜레이를 넘어선 사람들의 심장을 생중계했고 강문경은 다시 한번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거짓으로 꾸밀 수 없는 순도, 99%의 영혼 한계를 모르는 성량, 그리고 인간애로 직조된 서사가 만든 초현실적인 금융 그래프가 한순간에 겹쳐진 결과물이었습니다. 그날 밤 뉴스를 보던 시청자들은 깨달았습니다. 가수 강문경은 더 이상 단순한 단어가 아닌 하나의 시대적 사건이며 우리 모두가 목격한 그 15분은 앞으로도 무수한 레퍼런스로 소환될 것이라는 사실을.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이 전무후무한 곡선을 다음 페이지로 이어갈 첫 손가락은 과연 어떤 음표 위에서 다시 떨릴 것인가? 강문경 브랜드의 경제학 상위 1% 변호사, 연봉 30배를 넘어서다. 가수 강문경이 단 15분의 방송으로 구축한 금융가치는 단순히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범주를 넘어 문화경제학의 새로운 연구 대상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상위 1% 변호사의 연봉을 30배 이상 돌파했다는 그의 저작권료와 수익 구조는 강문경 브랜드가 이미 일개 연예인이 아닌 강력한 수익을 창출하는 미니 재벌급 기업임을 입증합니다. 이러한 초현실적인 금융곡선은 그의 음악이 가진 하이브리드 음색과 진정성 있는 스토리텔링이 디지털 플랫폼과 글로벌 팬덤의 자발적 확장성을 만나 수익 극대화의 완벽한 모델을 구축했기 때문입니다.
강문경의 수익 구조는 기존 트로트 가수들의 수익 모델을 혁신적으로 뛰어넘습니다. 그의 수익은 국내 공연과 음반 판매라는 전통적인 경로를 넘어 디지털 스트리밍, 해외 유튜브 조회수, 슈퍼챗 그리고 다국어 자막 채널의 광고 수익이라는 글로벌 디지털 자산에서 폭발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의 고정 한계로 여겨졌던 10대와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공은 그의 크로스오버 레퍼토리가 신규 시장을 창출했음을 의미합니다. 생활, 금융, 화장품, 친환경, 전기차 스타트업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산업 영역과의 협업 계약 논의는 그의 브랜드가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보편적인 신뢰를 확보했음을 보여주며, 이로 인한 연간 예상 총계약액 150억 원 이상이라는 수치는 그의 문화 자본이 실물 경제를 움직이는 막대한 경제적 영향력을 갖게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공의 촉매는 단순한 탐욕이나 상업적 계산이 아닌 배움에 대한 강렬한 갈망과 자기 객관화 능력이라는 인간 강문경의 본질에서 비롯됩니다. 클래식 성악 레슨과 팝 음악 작곡, 이론 섭렵을 통해 스스로 선율을 만들어내기 시작한 그의 행보는 단순히 주어지는 노래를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의 설계자로서 자신의 영역을 끊임없이 확장하려는 예술가적 집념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집념과 자기 객관화는 제2, 제3의 강문경을 꿈꾸는 후배들에게 재능보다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배움과 성장에 대한 의지라는 교과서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강문경의 글로벌 프로젝트 앨범 X는 이러한 금융적 예술적 성과를 세계 무대로 공식 확장하는 야심찬 선언입니다. 이 앨범은 그래미 수상 경력의 해외 프로듀서 3명과 국내 유명 작곡가 7인이 조인하여 음악적 완성도의 정점을 목표로 합니다. 수록곡 중 절반이 영어, 스페인어, 일본어 버전으로 동시 제작된다는 것은 트로트라는 한국적 정서를 글로벌 보편 언어로 번역하여 전 세계 청중의 공감을 얻겠다는 명확한 전략을 담고 있습니다. 앨범의 구체적인 구성 방향은 트로트의 핵심 감정선을 유지하되 오케스트라와 R&B 재즈를 결합하는 웅장한 크로스오버 사운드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한국적인 한의 정서를 담은 트로트 발라드곡은 대규모 오케스트라 녹음을 통해 클래식 음악처럼 시대를 초월하는 예술적 가치를 갖게 될 것이며, 구수한 가락은 스페인어 버전으로 재해석되어 라틴 음악의 열정적인 리듬과 결합될 것입니다. 특히 라스베이거스의 초대형 리조트 단독 residency 제안은 강문경이 K-팝 아이돌처럼 글로벌 문화 관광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음을 의미하며, 그의 무대가 일회성 공연이 아닌 장기간 지속되는 문화 콘텐츠로 자리매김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강문경 현상은 트로트가 콘텐츠 산업의 마지막 퍼즐이며 K콘텐츠 수출액을 수조 원 이상 끌어올릴 잠재력이 있다는 업계의 전망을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세대와 국적을 초월한 공감이 가장 강력한 경제적 동력임을 증명하며 한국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형 전통현대 융합음악의 세계화 지원책을 내놓는 정책적 변화까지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더 이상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적 사건이며 트로트의 미래를 결정할 선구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강문경이 글로벌 프로젝트 앨범 X에 수록할 곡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한국적 정서나 라스베이거스 레지던시 공연의 구체적인 컨셉트에 대해 더 자세히 다루어 드릴까요? 트로트 경제학의 심층 분석, 강문경 브랜드의 무형 자산 가치. 강문경이 창출하는 경제적 가치는 음원 및 공연 수익이라는 전통적인 영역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의 브랜드는 이미 미니 재벌이라는 평가를 받을 만큼 강력한 무형 자산을 구축했으며 이는 곧 산업 전체의 성장 촉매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1. 이중 나선 음색. 기술적 희소성이 창출하는 초과 이익. 데이터 분석 결과 밝혀진 그의 별표 별표, 이중 나선 DNA 같은 음색, 별표 별표는 강문경 브랜드의 기술적 희소성을 대변합니다. 트로트의 구수한 꺾임과 R&B의 창법, 그리고 재즈 스케일의 세련됨을 하나의 파형 안에 담아내는 그의 목소리는 모방 불가능한 독점적 콘텐츠입니다. 동일 주파수 대역에서 트로트 선배들보다 1.7배 더 높은 음성 에너지 밀도와 발라드 전문 보컬 못지않은 고음 공명치는 그의 라이브와 음원이 스튜디오 보정이 필요 없는 완벽함을 지니고 있음을 과학적으로 입증합니다. 이러한 음색의 기술적 완벽함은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재생 버튼을 누르게 만드는 강력한 동기로 작용하며 1000만 회 이상의 곡당 스트리밍을 통해 천문학적인 저작권료 초과 이익을 창출하는 핵심 기반이 됩니다. 2. 스토리텔링의 미학, 단순 소비를 넘어선 경험 경제. 강문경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전체를 한 편의 영화처럼 연출하는 스토리텔링의 미학을 구현합니다. 자필 내레이션, LED 스크린 디렉팅, 노래와 노래 사이를 잇는 서사짜기는 팬들로 하여금 별표 별표 강문경의 무대 별표 별표를 별표 별표 강문경의 인생 영화 별표 별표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예술적 깊이는 팬덤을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브랜드의 공동서사를 공유하는 충성 고객으로 만듭니다. 그 결과 온라인 유무료 콘텐츠 소비 총량이 작년 대비 240% 상승하고 굿즈 판매가 310% 급증하는 등 별표 별표 경험 경제, 별표 별표의 원리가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콘텐츠 자체뿐 아니라 그가 전달하는 별표 별표 인간애와 위로 별표 별표라는 무형의 가치를 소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벌 트로트의 분기점, 프로젝트 X의 미래. 강문경의 별표 별표 프로젝트 앨범 X 별표 별표에 대한 비밀 문서가 공개되면서 K트로트의 글로벌 확장은 이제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래미 수상 경력의 해외 프로듀서 참여, 영어, 스페인어, 일본어 버전 동시 제작, 그리고 라스베이거스 초대형 리조트의 단독 residency 제안은 트로트가 K-팝의 뒤를 잇는 K컬처의 차세대 수출 효자 상품으로 부상했음을 공식적으로 알리는 것입니다. 1. 크로스오버 레퍼토리의 글로벌 확장. 그가 쌓아올린 크로스오버 레퍼토리는 트로트에 대한 세대적, 국적적 편견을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최근 6개월간 한국어 트로트 크로스오버 곡을 스트리밍한 해외 이용자 수가 전년 동기 대비 190% 증가했으며, 이는 K-팝 신인 아이돌의 글로벌 확장 초기치와 유사한 속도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강문경 사례를 중심으로 별표 별표 한국형 전통현대 융합음악의 세계화 지원책 별표 별표를 내놓을 예정인 것은 그의 음악이 국가적 문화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2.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NFT와 메타버스. 해외 투자 자본은 강문경 브랜드의 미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여 강문경 NFT 수집카드, 메타버스 팬미팅 등 신규 비즈니스 모델 타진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별표 별표 음색의 기술적 희소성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스토리텔링의 독점성 별표 별표은 별표 별표 디지털 자산, 디지털 에셋, 별표 별표 으로서의 가치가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러한 신규 비즈니스 모델은 K콘텐츠 수출액을 수조 원 이상 끌어올릴 잠재력을 지닌 것으로 전망됩니다. 트로트는 이제 별표 별표 콘텐츠 마지막 퍼즐 별표 별표이라는 평가처럼 한국 문화 산업의 마지막 미개척 시장을 폭발적으로 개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 강문경의 철학, 배움의 갈망이 만든 괴물 같은 집중력. 이 모든 성공의 중심에 있는 인간 강문경은 별표 별표 탐욕 대신 배움의 갈망 별표 별표를 원동력으로 삼습니다. 새벽 2시에도 멜로디에 대한 의구심이 들면 팀 회의를 소집하는 그의 괴물 같은 집중력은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려는 아티스트의 본분을 보여줍니다. 클래식 성악 레슨, 팝 음악 작곡 이론 섭렵 등 장르를 넘나드는 배움의 자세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끊임없이 확장시키며 이것이 곧 그의 음악을 예측 불가능하게 만드는 창조적 원천이 됩니다. 자기 객관화 능력 별표 별표를 갖춘 슈퍼스타라는 언론 교수의 평가는 강문경이 자신의 성공에 취하지 않고 별표 별표 더 좋은 음악으로 위로를 돌려주고 싶다. 별표 별표는 초심을 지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MBN 뉴스파이터에서 별표 별표 당신에게 강문경은 어떤 존재입니까? 별표 별표라는 질문에 별표 별표 멜로디에 위로받은 사람, 가족애를 깨달은 사람, 별표 별표이라는 사연들이 쏟아진 것처럼 그의 음악은 이미 시대적 사건이자 인간의 심장을 생중계하는 매체가 되었습니다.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곧 초현실적인 금융 그래프와 영혼이 담긴 서사가 겹쳐진 결과물인 것입니다.